제목 시는 날마다 흘러가고 너의 시는 뭐니? 옛다 시집 넌 모를 거야. 이런 게 시집이라는 거야. 날마다 빨래는 하는 거고 밥도 하는 거지. 그렇게 매일이 애처로워서 그 날짜를 기억하고 시를 기록해 두었는데 어떤 사람에게는 7시가 또 어떤 사람에게는 18시가 그들만의 시로 기록되었다고 하더군. 는 건 시인데 넘치는 것도 시인데 넌 어떤 시를 기록해 두었니? 시라는 건 매일 24시가 있잖아. 그러니 고르면 돼. 나에게나 너에게나 반드시 시가 있거든. 라디오 사연을 틀 때 잘 들어봐. 저마다 어떤 시에 식탁에 앉아서 시를 기록해 두었겠지. 그걸 시청자 사연으로 보내잖아. 그걸 읽다가 읽는 DJ가 시간이 되면 광고 듣겠습니다라고 하잖아. 그때도 정확하게 시가 있어. 또, 또, 또 긴장된 신호음에 맞춰 는 건 또 하나의 시야. 겉봐 어김없을 거야. 늘 새로운 시를 갈망하고 강박적으로 고민하지만 그러거나 말거나 시는 흘러가잖아. 이건 슬프면서도 기쁜 일이라더군. 옛날엔 그랬는데 그걸 묶으면 시집이 된다는 거야. 남편이 내주는 거라 출판사 이름으로 남편 이름이 박힌다더군. 결혼의 낭만을 제목에 적어야 한다더군. 시부모가 추천사를 적어준다더군. 래미안 아파트가 표지 디자인이면 그나마 좋다고 하더군. 요즘에도 그러니.